오늘 폭풍을 지나는 방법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가끔씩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왜 예수님께서 굳이 물 위를 걸으셨을까? 예수님께서 왜 물 위를 걸으셨을까? 어, 예수님께서 하늘을 나신 적은 없잖아요. 근데 왜 물 위를 걸으셨을까? 예수님께서 하늘을 나실 수 있는 능력이 없기 때문에 그런 것은 아니었겠죠. 보여주실 이유가 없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굳이 하늘을 나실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러면 물 위를 걸으신 것도 어, 그냥 과시적인 것은 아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행하신 일들 가운데 과시적인 것이 하나라도 있었습니까? 나 이런 사람이야. 나 이 정도 능력이 있어. 내가 이만한 능력이 있으니까 너에게 좀 보여줄게. 주님께서 힘을 일부러 자랑하시거나 능력을 보여주시거나 그런 적이 한 번도 없으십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으신 것은 능력을 보여주시기 위해서가 아니라 분명히 뭔가 영적인 뜻이 있으시기 때문에 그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무엇인가를 말씀하시기 위해서 걸으셨을 겁니다. 여러분, 교회가 항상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야 합니다. 할렐루야. 그러면 우리도 마찬가지로 교회도 절대로 힘을 과시하거나 능력을 자랑해서는 안 됩니다. 쓸데없이 그런 거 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정말로 이 땅에서 예수님처럼 늘 겸손하게 우리 능력을 발휘해야 될 때가 있으면 해야 되죠. 당연히 해야죠. 우리의 힘과 우리가 갖고 있는 것들을 보여줘야 할 때가 있으면 당연히 예수님처럼 물 위를 걸을 수 있는 교회가 되어야지만, 그렇지만 그럴 필요가 없을 때는 세상을 날 필요가, 하늘을 날 필요도 없고 물 위를 걸을 필요도 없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어, 우리에게 물 위를 걸음으로써 무엇인가를 말씀하시고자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자들을 먼저 보내시고 나중에 제자들에게 물 위를 걸어서 가십니다. 오늘 말씀에 예수님은 보내시는 분으로 등장하십니다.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는 동안에 너희가 먼저 가서 도착하라는 거죠. 제자들을 세상 한가운데로 보내시고 이 풍랑이 이는 갈릴리 호수 한복판으로 보내십니다. 하나님도 보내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탈출시키셔서 광야 한가운데로 보내셨습니다. 거기 어렵지만, 거기에 환난이 있지만, 고난이 있지만 거기로 보내셨습니다. 늘 우리를 놀이동산 같은 좋은 곳으로, 안전한 곳으로, 편안한 곳으로만 인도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세상으로 보내십니다.
어, 그 전에도 이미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가나안 땅으로, 하란에서 우르에서 부르셔서 가나안 땅으로 보내셨습니다. 요셉을 애굽으로 보내셨습니다. 귀한 집 막내 아들로 커서 정말로 공자, 공, 왕, 왕자님처럼 멋지게 큰 이 귀한 아들을 하나님께서는 애굽에 보내셨습니다. 다윗을 기름 부으신 다음에 또 광야로 보내셨습니다. 선지자들을 서슬이 퍼런 왕 앞으로 보내십니다. 예수님도 마찬가지로 우리를 세상으로 보내십니다. 여러분이 가는 곳이 다 평안한 곳은 아니지 않습니까? 학교로, 직장으로, 우리 삶에 정말로 풍랑이 있는 곳으로 주님은 보내십니다. 다만 우리에게 약속하십니다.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노라고 말씀하십니다. 어, 이 세상은 풍랑이 있는 곳입니다. 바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바람이 때로는 나를 위로하는 바람, 어, 잔잔한 산들바람. 여러분 산들바람 느껴보신 적 있으시죠? 얼마나 좋습니까? 바람이 살살 불면 너무너무 시원하고 기분도 좋고, 그러나 바람이 세어지기 시작하고 나중에 내가 제어할 수 없는 큰 바람이 되면 우린 두렵고 우리는 무섭고 떨고 그리고 우리의 것들을 잃어버릴 때가 많습니다. 어, 몇 주 전에 어, 괌이라고 하는 섬에 어마어마한 폭풍이 있었습니다. 이 태풍이 전례 없는 뭐 오십 년 만에 가장 큰 태풍이라고 하던가요. 그래서 괌이 완전히 박살이 났습니다. 공항은 몇 주 동안 열지를 못했고요. 거기에 가셨던 우리나라 삼천 명이나 되는 관광객들이 발이 묶여서 막 젖어 있는 곳에서 자고 뭐 난리도 아니었더라고요. 여러분, 바람이 붑니다. 바람이 우리 삶 가운데 우리가 기대하지 않았던 곳에서 바람이 불기 때문에 우리는 두렵습니다. 어, 제가 지난 토요일 날 대회를 준비하면서 그 목사님 설교를 여러 번 찾아서 들었더니 이제는 유튜브가 자꾸 알아서 그 목사님 설교를 올려줘요, 저한테. 저는 이제 그만 보고 싶은데 자꾸 올려줘서 그분 얘기가 이제 올라옵니다. 그분이 몇 주 전인가? 한 달, 한두 달 전에 어, 미국에서 좀 반향을 일으킨 설교를 하셨더라고요. 뭐라고 하셨냐면 Storm is coming to America 라는 그러한 얘기를 하셨어요. 미국에 큰 폭풍이 오고 있다. 제가 그게 참 맞는 말씀이면서 너무 당연한 얘기예요. 우리의 인생에 폭풍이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 말은 하면 다 맞는 말이에요. 한국에 폭풍이 오고 있습니다. 가정에 폭풍이 오고 있습니다. 당연히 이 세상은 폭풍이 부는 곳이고 우리는 폭풍을 예상할 수 있어야 합니다.
누가 그렇게 질문하죠. 목사님, 왜 저희 삶은 이렇게 어려움이 있습니까? 굉장히 본질적으로는 잘못된 질문입니다. 우리 인생에는 어려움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성경이 약속하는 것은 아무 문제가 없는 것이 아니라 제가 늘 말씀드린 형통함의 은혜는 문제를 이겨내는 영적인 힘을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힘은 형통함의 힘이라는 거죠. 풍랑 속에서도 샬롬을 누릴 수 있는 힘, 어려움을 헤쳐나갈 수 있는 믿음의 능력, 이게 정말로 그리스도인들이 갖추어야 하는 힘입니다. 조금만 어려우면 왜 내가 예수님 믿는데 어렵냐라고 말씀하지 마시고 그 풍랑 가운데서 물 위를 걸어가신 예수님의 능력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풍랑이 일고 제자들은 어찌할 바를 알지 못했습니다. 그 고난 중에 있는 제자들을 아시고 예수님께서는 그 제자들에게 가시기 위해서 오늘 바다를 걸어서 이르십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 이십오 절에는 밤 사경에 제자들에게 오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유대인들은 밤을 사경, 네 개의 단위로 쪼갭니다. 그래서 해가 질 때부터 세 시간 단위로 해 뜰 때까지 열두 시간을 씁니다. 보통은 저녁 여섯 시에서 아홉 시까지 일경이고, 그러면 사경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밤 새벽 세 시부터 해 뜨는 여섯 시까지를 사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이 사경은 어두운 시간일 뿐만 아니라 제자들의 입장에서는 가장 지치고 힘들었을 시간입니다. 늦은 밤부터 풍랑과 사투를 벌이고 있습니다. 어떻게든 이 풍랑을 이겨내려고 지금 몇 시간을 풍랑을 붙잡고 배를 잡고 서로를 의지하면서 버텨내고 있는 거예요. 사람이, 인간이 힘이 다 빠지는 시간이 사경입니다. 여러분, 시험 공부했을 때 생각이 나십니까? 물론 아예 공부를 안 하셨던 분도 계시겠지만, 우리가 시험 공부하면은 호기롭게 나 밤새서 준비하겠노라고 저녁에 밤을 샐 준비를 열심히 합니다. 밤새야 하니까 라면도 먹어야 되고요. 밤새야 하니까 뭐 과자도 있어야 되고 또 열심히 준비해서 밤샌다고 떵떵거리니까 또 엄마가 우리 아들 공부한다 공부한다 그래서 엄마가 또 좋은 거 갖다 주세요. 그러면은 좀 버티죠. 그러다가 새벽 세 시면 에라 모르겠다 자자. 내일 일은 주님께 맡기고 자게 됩니다. 사람이 버틸 수 있는 시간이 있습니다. 풍랑과 내 힘으로 싸울 수 있는 시간이 있고 풍랑을 내 힘으로 버티는 시간이 있지만 새벽녘이 되면 우리는 다 체념하게 됩니다. 힘이 빠졌습니다. 소망이 없어집니다.
우리 인간에게 가장 힘든 시간에, 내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시간에 예수님은 우리가 기대하지 않는 시간에 기대하지 않는 모습으로 우리에게 나타나십니다. 그것이 바로 물 위를 걸으시는 예수님의 정체성입니다. 우리가 기대하지 않는 모습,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모습, 내가 더 이상 상상할 수 없는 시간에 상상할 수 없는 모습으로 다가오십니다. 여러분, 사람이 힘들면 믿음의 상상력이 떨어집니다. 자, 여러분 한번 삶을 생각해 보세요. 내가 어려울 때 더욱더 믿음의 상상력이 생기시던가요? 아닙니다. 사람은 어려우면 절망의 상상력이 발휘합니다. 안 될 거야. 다 끝났어. 난 할 수 없어. 이거는 소망이 없어. 점점 나쁜 것들만 생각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지금 미래를 향해서 나쁜 것들이 많이 상상이 되신다면 믿음을 되찾으셔야 합니다. 믿음이 있어야 우리는 예수님께서 주시는 좋은 미래를 상상할 수 있게 됩니다. 새벽 세 시에 누가 풍랑과 싸우면서 좋은 것을 기대할 수 있겠습니까? 근데 예수님은 바로 그때 좋은 일이 일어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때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나타나신다라는 거죠. 제자들이 부정적인 것만, 나쁜 것만 생각할 수밖에 없는 그 시간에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서, 그러니까 제자들은 그게 상상이 안 됐으니까 유령이라고 생각했죠. 귀신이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물귀신. 어... 네. 상상해보세요, 여러분. 물에 누가 걸어오고 있는데 누구지? 내가 아는 사람인가? 이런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저 무슨 귀신인가 생각을 하겠죠. 그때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 말라. 여러분, 풍랑 속에서 그런 음성을 듣는 은혜가 있으시길 축복합니다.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 말라. 그 풍랑 속에서 예수님은 두 가지의 모습으로 나타나십니다. 바로 지금 말씀드린 위로자의 모습입니다. 안심하라. 안심하라. 우리를 안심시키시는 목자의 모습입니다. 늑대를 만나서 떨고 있는 양떼에게, 풍랑을 만나서 감당할 수 없는 제자들에게 주님은 안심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오늘 안심하는 은혜가 있으시길 축복합니다. 두 번째 모습은 승리자의 모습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풍랑 속에서 승리하신 분으로 등장하십니다. 이 물 위를 걸으셨다라는 말씀은 풍랑을 이기셨다는 말씀이고, 예수님께서는 풍랑을 이기시는 예시가 되십니다. 예수님은 승리자의 예시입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이 죽음 권세를 이기셨습니다. 그게 우리가 바라보는 예시입니다. 우리는 죽음을 이길 수 없지만 주님께서 죽음을 이기셨기 때문에 우리는 다시 살 것을 믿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보여주시는 것은 바로 그러한 상징들입니다. 예수님께서 풍랑을 이기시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근데 여기에 이 승리자의 모습에 의외의 인물이 하나 끼죠. 누구입니까? 누구입니까? 네, 맞습니다. 너무 의심하지 마, 스스로를 의심하지 마세요. 제가 뭐 어려운 질문하는 것도 아니고 굉장히 단순한 <laughs> 질문을 드리는 겁니다. 베드로입니다. 여기가 이제 이 사건이 베드로가 고마워요, 저는. 왜냐하면 베드로가 이렇게 설렘을 안 쳤으면 우린 그냥 이기시는 예수님으로 끝나는 건데 베드로가 끼어듭니다. 예수님, 저도 걸을래요. 저도 불러주세요. 그래가지고 뛰어듭니다. 또 걷습니다. 얼마나 기분이 묘했을까요? 빠져들지 않고 물 위를 걷는 것. 예수님처럼 풍랑을 이겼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무엇입니까? 풍랑을 이기는 것 같았는데 주님을 바라보지 않고 바람을 보고 두려워하는 순간, 일렁이는 파도가 예수님보다 커 보였을 때 그가 믿음을 잃어버렸고 그는 다시 풍랑 속으로 빠져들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이거 우리의 이야기 아닙니까? 베드로 보러 설매발 친다고 뭐라고 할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이야기가 아닙니까? 우리도 예수님처럼 승리하려고 나갔지만 금방 믿음이 약해져서 바람을 보고 풍랑을 보고 우리는 그곳으로 다시 빠져들어갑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독교의 승리는 굉장히 단순합니다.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이 승리입니다. 풍랑을 바라보시면 안 됩니다. 환난과 고난과 닥쳐오는 바람과 일렁이는 파도를 바라보지 마시고 그 큼을 알죠. 그 풍랑이 우리에게 주는 데미지를 우리가 압니다. 이 어마어마한 피해와 어려움 다 알죠. 그러나 주님을 바라보는 것이 승리라는 것이죠. 주님을 바라보는 사람이 풍랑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주님을 의지하는 사람이 바람 속에서도 걸을 수 있고 바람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베드로가 상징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오늘 베드로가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이 참 많습니다. 베드로가 가르쳐주는 것은 이겁니다. 우리가, 우리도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나아가면 이 땅과 이 바다와 우리 삶 속에서 당하는 풍랑을 이겨낼 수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어, 우리 교인들 참 다들 만만치 않은 삶을 살고 계십니다. 지금 평안한 분은 감사하시길 축복합니다. 근데 또 풍랑이 옵니다. 저보러 뭐라 그러지 마세요. 목사님이 풍랑 온다고 하니까 풍랑 왔잖아요. 절대로 그게 아닙니다. 제가 뭐 풍랑을 부는 사람도 아니고 우리 인생에는 풍랑이 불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사업하시는 집사님들 가끔 만나면 우리 또 청년 중에 사업 시작해서 열심히 고군분투하는 친구들 만나보면 어렵습니다. 조용히 지내서 괜찮나 보면 목사님 일 년 동안 죽을 뻔했습니다. 다 대부분 그렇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정말 힘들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그 풍랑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예수님 바라보시고 예수님 의지하시고, 제자들이 처음에는 원망했을 겁니다. 예수님 어떻게 이렇게 우리를 홀로 내버려 두실 수 있으실까? 우리 먼저 가라고 해놓고 책임지지도 않고. 여러분, 예수님 원망스러우십니까? 왜 나 예수님 믿는데, 교회 다니는데, 열심히 봉사하는데, 이렇게 새벽 예배도 나오는데. 우리는 새벽 예배 나와서 물론 닥쳐오는 풍랑도 피할 수 있겠지만 새벽 예배 나오기 때문에 풍랑을 또한 이겨낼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곳에서 예수님을 만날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사경에, 이게 사경을 헤맨다라는 건 다른 거죠. <laughs> 제가 생각하기에는 전혀 다른 얘기인데, 우리가 정말 사경을 헤매는 그 사경에 우리가 전혀 예상하지 못한 곳에서 예수님을 만나는 은혜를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말씀을 맺습니다. 제가 요즘 아이들에게 반복해서 성경 퀴즈를 많이 내는데 이제 다 수준이 다릅니다. 이게 참 어려운 게 연년생이면 비슷하게 내겠는데 이게 육 학년, 삼 학년, 일 학년이다 보니까 육 학년의 수준은 제가 가끔씩 야, 영민아 너는 나만큼 성경을 아는 것 같아 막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있어요. 정말 많이 알고 있고요. 삼 학년은 이제 어 알면 신기하고 모르면 안타까운 약간 좀 그런 수준이고, 일 학년 저희 아이는 금방 교만해져요. 네. 몇 개 알면은 어려운 거 좀 내봐 이래요. 저한테. 어려운 거 좀 내봐. 뭐 들어와 들어와 이러는 거죠. 네. 자식이 교만해져, 금방 교만해져서 제가 또 어려운 거 내면 딴소리 합니다. 근데 제가 요즘 반복하는 질문 중에 하나가 사실 이 질문이었어요.
예수님 제자 중에서 물 위를 걸은 사람이 누구니? 그러면 뭐 당연히 저희 일, 이, 삼 번 다 베드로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도 그 대답을 알고 계시죠? 물 위를 걸은 사람, 유일한 사람 베드로입니다. 근데 여러분, 진짜 답은 무엇이 되어야 합니까? 내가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도 예수님의 제자이고 물 위를 걸으셔야 합니다. 예수님을 바라보시고 물 위를 걷는다는 것은 내가 뭐 대단한 능력을 가졌다가 아니라 우리도 예수님을 닮아서 풍랑을 이겨낼 수 있다라는 말입니다. 오늘도 주님을 바라보시면 물 위를 걷는 주의 제자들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그 제자가 되시라는 거죠. 그리고 우리는 빠져드는, 다시 풍랑을 보고 풍랑에 빠지는 제자가 아니라 끝까지 주님과 함께 물 위를 걸어 승리하는 주의 제자들 될 줄로 믿습니다.